가사소송 중 부양료 청구를 함께 제기할 수 있나요? 가사소송 중에는 이혼청구, 재산분할, 양육비 청구와 더불어 부양료 청구도 하나의 소송으로 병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부양 의무가 있는 배우자에게 현재 생활이 곤란하거나 건강상 이유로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한 경우 소송 단계에서 이를 함께 청구함으로써 법원은 실질적인 생계보장을 고려한 판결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청구 금액은 부양 필요성과 상대방의 부담 능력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산정되며 법원은 이를 판단해 합리적인 액수를 정하게 됩니다. 다만 부양료 청구는 이혼 확정 전후의 상황에 따라 별도의 판단 기준이 적용될 수 있고 그 내용이 재산 분할이나 위자료와는 별개의 법적 성격을 갖기 때문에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 전략적인 소송 구성이 필요합니다. 따라서 소송 전에 청구 취지와 입증 자료를 정리해 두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